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구십육 년생 팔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말 한마디 한번 잘못했다가는 본전도 못 찾으니 가만히 있어라. 쥐띠 칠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야 한다. 쥐띠 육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시간이 걸린다고 조급해하면 안 된다. 쥐띠 사십팔 년생 삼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교통체증 탓에 중요한 자리에 늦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일찍 출발하는 것이 좋겠다. 소띠 구십칠 년생 팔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기대가 크면 클수록 실망도 클 것이다. 적극적으로 진행시키는 편이 좋다. 소띠 칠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수박 겉핥던 내용도 모르고 겉만 판단하는 행동을 하지 마라. 소띠 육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부 사이에 무조건 양보해야 일이 커지지 않는다. 소띠 사십구 년생 삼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익숙한 일이라도 실수할 수 있는 날이니 주의해야 한다. 범띠 구십팔 년생 팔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의 자제력만으로는 사랑의 불꽃을 가라앉힐 수가 없다. 범띠 칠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더라도 이해해야 한다. 단도직입적으로 서로 대화를 시도해보라. 범띠 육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하루 종일 너무 여러 사람을 만나 피곤할 날이다. 범띠 오십 년생 삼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손재수가 있다. 외출을 할 때에는 문단속을 잘하라. 토끼띠 구십구 년생 팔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랑의 기쁨과 미래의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계기가 생기겠다. 토끼띠 칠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부관계나 이성관계에 있어서 즐거운 일이 가득할 것이다. 토끼띠 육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런저런 자리에 가면서 인간관계가 넓어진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삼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날이다. 가족이나 친지와 정감 있는 대화를 나눌 때다. 용띠 년생 팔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으면 뜸들이지 마라. 용띠 칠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서로 모든 것을 톡 터놓을 수 있는 우정과 사랑이 있어서 기쁜 날이다. 단 과음은 피하라. 용띠 육십사 년생 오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정에 약해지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용띠 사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어디까지 믿어줘야 하는지 판단이 잘 서지 않겠다. 뱀띠 일 년생 팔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새로운 바람과 변화가 일어난다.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식이 뿌리채 흔들릴 수 있다. 뱀띠 칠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모로 중요한 사람과 연이 닿는 기회가 있을 것이다. 뱀띠 육십오 년생 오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모든 일이 전화위복이 된다. 귀인까지 나타나 도와주니 더 바랄 게 없다. 뱀띠 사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상대의 말을 들으면 도움된다. 말띠 이 년생 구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오랜 시간 기다려온 사랑이 이제 막 시간의 터널을 빠져나와서 당신에게 오고 있다. 말띠 칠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모임이나 파티에서 좋은 친구를 만나거나 새 귀인을 만난다. 말띠 육십육 년생 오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협조하니 세상이 편안하다. 말띠 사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돈이 들어오면 조금이라도 주위에 베풀어라. 양띠 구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변덕스런 마음이 연애 문제를 일으키기 쉬운 날이니 주의해야 한다. 양띠 칠십구 년생 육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서로 간의 애정 부족이 원인이므로 교류를 긴밀하게 하여 곤란을 피해가도록 하라. 양띠 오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은 완벽하게 한다고 해도 꼬리가 길며 잡히는 법이다. 양띠 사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벼운 체조로 건강을 가꾸어야 한다. 원숭이띠 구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까운 곳에 좋은 인연이 있다. 로맨스를 기대할 수 있겠다. 원숭이띠 팔십 년생 오늘의 운세는 과감하게 나쁜 습관이나 성격을 고치기 위해 노력해보라. 원숭이띠 육십팔 년생 오십육 년생 오늘의 운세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다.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결국은 득이 된다. 원숭이띠 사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녀와 화합하여 내일을 위한 계획을 세워라. 닭띠 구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난다. 갑자기 새로운 이성이 눈에 들어올 수 있다. 닭띠 팔십일 년생 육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지레짐작으로 판단하지 말고 상황을 다시 잘 살펴보아라. 닭띠 오십칠 년생 오늘의 운세는 오늘 하루만은 괜찮겠지 하는 생각으로 절제하지 못하면 탈이 난다. 닭띠 사십오 년생 삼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듣기 좋은 노래도 자꾸 들으면 질릴 수 있다. 개띠 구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부모에게 효도하라. 부모에게 아직 아이이니 한 번쯤 애교를 부려보아라. 개띠 팔십이 년생 오늘의 운세는 임신하기 쉬운 날이니 원하지 않는 사람은 철저한 대비를 하라. 개띠 칠십 년생 오십팔 년생 오늘의 운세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움직여야 숨통이 트인다. 개띠 사십육 년생 삼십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신경 쓸 만한 일은 아니니 편하게 생각하고 넘겨라. 돼지띠 구십오 년생 팔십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참신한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돼지띠 칠십일 년생 오늘의 운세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다. 그동안 수집된 정보를 활용할 기회도 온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 오늘의 운세는 알찬 계획을 세워라. 실속 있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겠다. 돼지띠 사십칠 년생 삼십오 년생 오늘의 운세는 원거리 이동을 할 일이 있으면 오늘 오후를 택하는 것이 좋다. 건강도 점차 회복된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